우와. 어딘데? 아, 양화대교.
짠.
다시 가슴은 생동 생동 생동. 밝아지는 해야 바쁜 일 없거든 가지 마라. 분별키 어려워. 밝고도 또 밝은 이 세계를 혼돈 천지로 아는 자야. 무상영보로 이때까지.
먹었어 그래도?
대충 먹었어.
잘했어. 니 언니는 굶어 끝내죠. 에휴, 얼른 가서 먹어야지.
엄마 아까 때부터 물미 났거든.
오이 맞다.
뭘 옷이 많이 나왔네. 어디서 다현이 가.
조용히 좀 해줄래, 진짜? 너무 멀잖아.
고기는 안 커?
그냥 한번 먹어보고. 그냥 이렇게.
김치 무쳐도 되겠지?
응. 고기는 안 커.
응.
짝수가 안 맞나?
지난번에 대충 맞던데 또 혹시나 해서.
음! 음!
맛있어?
너무 먹고 싶었다. 음. 그래.
빼다가 엄청 세다.
음! 음. 김치는 고기랑 비해서 많다.
음. 그냥 잘라서 그래.
인심이 좋은데.
난 계속 먹을 거야.
응.
어?
응?
응, 거의 생겼어.
그게 문제가 아니야.
바지는 어떡한다고?
이거 빨리 나요?
이거 다 먹었단 얘기구만. 이거 안 먹는 거 볼게.
음,
너 탄수화물 먹어야 돼?
맛있다. 바로 먹은 건데. 음. 아!
음, 맛있다.
음. 한 시간 동안 홍어 먹고, 소고기 먹고, 밥 먹고, 딸기, 포도 먹는 중. 응?
응?
맛있는데, 엄마?
응.
엄청 단데. 감독 광글이야?
응,
이름이야?
응. 진짜로. 진짜야.
어떻게 사람 이름이 글이야? 방식도 잘 없는데.
와, 지연이 인성 여기서 발휘했어.
글이라고 이름이?
<laughs> 진짜로.
웃기지 마.
진짜라고요.
배가. <laughs> 아!
올려,
아!
올려.
아! 올리고 있잖아. 아, 엄마! 아, 언니가 목을 터뜨리려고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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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엄마 얼굴 빨개.
딸 잡네, 딸 잡어.
나 얼굴 터져, 언니. 어? 빼시고. 아. 아, 엄마. 아, 머리카락 뜯었. 거기가 엄청 딱딱하다던데. 미쳤냐?
샴푸 냄새가 너무 심해. 오,
좋은 거 아니야? <laughs> 머리 냄새가 나는 게 아니라 샴푸 냄새가 심한 거. <laughs> 칭찬이야?
샴푸 냄새가 너무 독해.
<laughs> 아니, 머리, 뭔 똥 냄새가 너무.
똥 냄새나?
제스 냄새가 너무 심해.
샴푸 냄새가 많이 나는데.
아니, 얘가 너무 많이 발라서 그런가 몰라. 지연아, 이거 버리자. 오늘 <laughs> 운동식이 있겠어.
Thanks for windows on Fifth Avenue, just a band they're telling you it's Christmas in New York. Find me on Broadway or at the ballet.
엄마 호.
Years old again, making my
어, 에이. 엄마, 언니. 오!
이게, 이거 지연아, 이 치즈랑 같이 먹어야 맛있구나. 야무지게 먹어야 돼. 초장까지 같이 가야 돼, 지연아. 야.
짜잔.
응.
방금 중. <laughs> 커 보여.
저걸 이렇게 큰 걸 받아왔어? 먹지도 못하면서?
엄마 이거 먹어봐.
담궜다고.
맛있어?
그래?
맛이 없을 수가 없어.
회사 사람이 담은 거야?
아니, 아는 분이 남겼. 아, 밥 막걸리 먹어?
알밤 막걸리.
음.
나는 콜라.
음. 보니까, 쇠에서 푸짐하게 먹으니까 이게 더 싸게 느껴지는 거야. <laughs> 많이 먹는 사람들 같으면.
이게 35,000원이야?
미친놈이잖아. 이것도 보여줘.
자, 여러분들의 열띤 토론, 열띤
이게 너무 웃기지 않니?
중간에 뭐래?
의견 감사드립니다.
못 바꿔?
자, 과연 오늘의 토론
뭐를?
바깥으로?
왕은 누가 될지 여러분들이 직접 투표를 해주시면
바뀌었어.
어? 셀카 아니었는데?
되고요. 지금부터 솔직하게 더 설득력이 있다 생각한 팀에게.
응. 난
컨덴싱! 만들어요!
제일 싫어. 어쩌라고, 씨.
아, 요새 딸기도 있던데.
엄마 언니 진짜 성격이 이상해.
맞아. 요즘 딸기가 유행이야. 짜증. 음.
마카롱 먹자고 또?
마카롱 5개 11,000원 주고 시켜.
응.
하루 종일 먹고 마카롱 시켜.
그만 먹으세요.
하나 더 시켰어. 언니 왜 이렇게 많이 시켜?
너 지금, 쟤 지금 마카롱 시키고 있다고?
무슨 맛인데?
몰라.
시큼한 맛?
상큼? 이렇게 해야지.
카메라 깨져가지고 셀카를 잘 안 찍네. 아, 사 먹을 생각을 했대.
사람들이 맛있다 그랬어. 응.
언니 이빨 괜찮아?
너무 어렵다. 환경 호르몬.
먹어도 돼?
응.
응? 먹어봐. 이거 먹어봐.
안 돼, 안 돼. 가려. 가리고 먹으면 돼. 발명했어.
그냥 이것저것 넣었다가.
다현아, 새김치도 한번 줘볼까? 김장한 것들?
그래.
조금 줘볼게. 맛있더라고.
그래.
나보다. 에이. <laughs> 혹시 지연이
한 끼 더.
어제 내 등분이야.
지금 내 배가 안 고프니까 엄마가
끝이야, 이게?
3만 원짜리.
3만 원짜리야?
응.
뭔가 했던 이거야.
진짜 회만 좀 먹어, 개빡. 피가 징그러워.
됐어. 세팅 다 했어. 과메기 먹고 막.
거기서 샀어, 거기서?
우동수산.
엄마 먹은 데서?
응.
아, 방바닥 따뜻하네. 그래, 또 하나 먹어봐야지. 맛있어? 그래, 우리가 이거 적당히 먹어.
응?
방어는 이렇게 색깔이 틀린 건가 보다.
응.
그 위아래가.
응. 그러니까 부위별로 준 거야, 거기.
그러니까 방어가 맛있다.
응. 강호동 드럼 엄청 잘 쳐.
아, 진짜?
지금 친다. 맛있어. 웃겨. 피어 떡떡이네. <laughs>
먹을 게 없어.
응. 분량이 없어.
포도, 포도, 포도.
또 몇 종류를 먹는 거야?
케이크, 어제 먹던 케이크. 레드벨벳. 빠빠이, 그만! 궁금해, 호니. 이렇게 먹어볼게. 나는
네. 멍치지 마리. 대충 말했지. <laughs> 대충 말했냐.
집에 왜 밥이 없죠?
밥 해놓은 거 잘 안 먹어서. 우리가 대기업 제품이 맛있다고. 근데 한 손으로 잡았냐? 저쪽은 그래도 안 했어, 다행히. 정말 다행이네. 그나마.
너무 많이.
진짜 짠 거 아니냐? 어? 터졌는데?
엄마 빨리 뭐.
아, 여기.
그거 하나 못해.
아, 달라붙어서 그래, 네가. 두 개가 같이 달라붙었어. 아이씨.
그거 하나로 못한다고?
하나씩 하나씩 해주려고 했는데.
나가가는 거.
나가요. 아, 똑같은 걸 계속 찍으면 뭐하죠?
다 다른 건데요?
확대하지 마라.
그렇지.
아니 왜 자꾸 나 찍고 저거 찍고.
건강검진 언제 받을 예정?
건강검진 물어봤어요.
혼자 다니라고요.
혼자 다니면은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하잖아요.
님은 지금 마스크가 헐렁한데요.
그래. 응? 아닌데요? 렌저디드.
혹시 저거?
사이트인데요?
혹시 저거?
아닌데요?
그럼 뭔데요?
저희는 KTX를 타고요.
혹시 그렇다면
5시 2분 도착인데 왜 안, 3시?
저거? 아무것도 없죠.
아, 나 아직도 입에서 그 얇은 실 하나가 못 참겠어.
뭐라 했냐?
여기서 얇은 실 하나가 계속 이렇게 걸려요, 입술에.
빼세요. 거리 두고.
근데 안 보여.
아니, 아까 화장실 갔을 때 확인했는데 육안으로는 안 보여.
입안에, 입에 붙어 있는 거 아니야? 입에 붙어 있는지 확인 한번.
따고요.
그래. 여기는 15차. 곧 온대요. 안 와? 네. 16차. 어.